림버스 컴퍼니 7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바로 스토리 분석에 들어갈 예정인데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오늘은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거든요. 대신 이 개념들을 알게 되신다면 림버스 컴퍼니 7장을 제가 받아들인 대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제 방식대로 이름, 카니발, 놀이공원, 최후의 결투 등등을 해석했으니 이 부분들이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까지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바로 해석으로 가보겠습니다. 특히 이번 7장 파트 3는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어버이 돈키호테와 그 이름입니다. 어버이 돈키호테는 에이에브, 언쇼시 등으로 대표되는 상징계의 대타자와 연관이 있습니다. 라캉은 상징계, 상상계, 실재계라는 개념을 도입시켰는데 이 부분은 너무 복잡하니까 필요한 부분만 설명하겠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상상계에 속하며 어머니와 자신을 동일시합니다. 이후 성장 과정에서 상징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겪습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살부의식, 어머니를 소유하기 위해 아버지를 거부하려는 본능입니다. 자, 그럼 림버스 컴퍼니 7장에서 어머니와 아버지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아버지란 존재는 상상과 정신의 인식으로 존재하는 상징계의 아버지와 현실에 존재하는 실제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림버스 컴퍼니에서는 실제의 돈키호테와 상징적 돈키호테를 나누어 설명합니다. 그중 실제의 돈키호테는 어머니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인간에게 혈귀의 삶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생명을 부여하고 가족으로서 가르침과 사랑을 아낌없이 주는 존재였죠. 혈귀의 제1권속으로서의 돈키호테는 어머니에 해당합니다. 동시에 돈키호테는 상징적 질서로도 존재합니다. 상징적 돈키호테는 아버지로서 사회규범적 금지를 제시합니다. 어버이 돈키호테는 혈귀의 질서를 가지고 있는 존재로 아버지의 금지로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버지가 새로운 사회규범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인간과 함께 사는 것이라는 사회규범이죠. 이걸 인간과 혈귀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봅시다. 사회화된 인간과 함께하기 위해서 사회화되지 않은 아이에게 사회규범을 제시하는 것이라고요. 그럼 아이는 당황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혈귀의 질서를 부여하는 어머니의 곁에서 벗어나야 하거든요. 결국 아이는 상상의 어머니를 지키기 위해 아버지에게 반항합니다. 이렇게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성립되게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착각하게 된 것이죠. 인간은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요구한다고 이야기하면 현실적인 무엇을 받게 되죠. 이때 받는 무엇은 자신이 원하던 무엇에 준하거나 부족합니다. 그러면 인간에게는 자신이 생각했던 무엇과 실제로 받은 무엇의 차이만큼 욕망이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어린아이가 어머니에게 사랑을 요구합니다. 어머니가 여기서 대신 인형을 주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인형에는 어머니의 사랑이 담겨있죠. 하지만 아이가 원하던 사랑 자체는 아닙니다. 그럼 사랑에서 인형을 뺀 만큼을 욕망하게 됩니다. 인형 대신에 혈액바, 사회화 등을 집어넣으면 7장의 서사가 됩니다.
혈액에 대한 욕망은 결국 집착과 반항으로 이어집니다. 아버지는 반항에 대한 처벌로 아이를 사회와 단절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폭력성을 돈키호테에게 발현하게 되는 것이죠. 사회화가 되지 못한 아이가 사회로 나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여기서 황금가지의 영향으로 돈키호테도 본능을 추구하게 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이때 아이를 사랑한다는 피로 연결된 어머니의 본성은 남아있지만 그 본능만을 강화하게 되어 사회화를 포기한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자면 아이를 교육하려다 자신도 미쳐버리는 부모가 있겠네요. 아버지의 금지와 법칙은 아버지의 이름의 상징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의 해결은 아버지의 법과 권위를 받아들일 때 발생하고 어머니에 대한 욕망을 포기하고 상징적 질서에서 아버지의 지위와 동일하게 자신의 지위를 끌어올릴 때 이루어집니다. 동시에 이 과정에서 타자의 욕망을 욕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욕망할 수 있어야 하죠. 어머니에 종속된 존재 혹은 아버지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위치가 아니라 스스로의 욕망을 찾고 그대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작중에서 돈키호테라는 이름은 실제 존재하는 어머니로서의 돈키호테의 이름과 동시에 사회화를 상징하는 아버지의 금지와 이름, 거기다가 자신의 욕망을 욕망하는 꿈을 가진 돈키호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산초가 이 이름을 계승한다는 것은 사회화가 되었다는 것과 동시에 스스로 욕망할 수 있는 상태로 자신의 위치를 끌어올렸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음으로 카니발, 놀이공원, 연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연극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최초의 연극이 고대의 제사부터 시작되었다고 보는 학설이 있는데 이때 제사 중에 이루어졌던 예술을 원시종합예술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시는 고대 그리스에서 행해진 디오니소스 신을 섬기는 의식 디티람보스가 있습니다. 이때 제주는 사냥의 탈을 쓰고 노래를 부르고 신의 뜻을 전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여기서 가사, 가락, 무용이 유래됐다고 보는 학설이죠. 비극이라는 말도 사냥의 노래라는 말에서 유래됐다는 이야기도 있죠. 아무튼 이처럼 연극은 그 근본에서부터 서사와 서정과 연결되며 서로 연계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사회의 이야기를 허구적으로 빗대어 표현한다는 점에 공통점도 있죠. 연극은 무대에서 이뤄지는 자아와 세계의 대결을 다루는 장르입니다. 그리고 연극이 가져다주는 효과는 카타르시스, 즉 정화죠. 이전에 비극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영상을 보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 다시 설명드리자면 비극은 연민과 공포를 관객에게 선사하여 교훈을 전달하고 이로써 억눌린 감정을 정화시키는 장르입니다. 무대 위에서, 공연장 위에서 감정을 모두 정화시키는 의식이기 때문에 공연장을 나오는 관객은 억눌린 감정이 해소된 채로 기쁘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근처에는 연극과 그 속성이 매우 비슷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공포를 느끼는 것을 본연의 목적으로 하고 억눌려 있던 감정을 해소시키는 꿈과 희망이 가득 찬 공간이죠. 바로 놀이공원입니다. 때문에 림버스 컴퍼니 7장은 그 존재 자체로 정화를 목적으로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주죠. 그리고 그것을 연극의 형태로 담은 게임의 형태로 우리에게 전달하기도 합니다. 돌아와서 작중에는 카니발과 회전목마에 대한 내용이 자주 나옵니다. 둘은 모두 반복되고 순환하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이건 프로젝트 문이 돈키호테를 통해 보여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저는 돈키호테의 기존의 해석인 근대인의 탄생에 집중할 줄 알았는데 그걸 넘어서 근대를 마주하게 된 근대인으로서의 돈키호테를 보여주더군요. 환상이 깨어진 것에 실망한 것을 넘어 근대인으로서 근대에 실망한 인간으로 스스로 꿈을 포기하는 인간으로 돈키호테를 구체화합니다. 그럼 이 순환구조를 계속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니체 사상에서 등장하는 개념인 영원의 길을 뜻한다고 보입니다. 영원의 길은 고통스러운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것으로 삶에 있어서 생기는 고통은 근대에서 자주 다뤄지는 소재였습니다. 이게 림버스 컴퍼니와 맞닿게 되면 근대에서 오는 고통과 상처를 반복하는 것이 회전목마와 매일 열리는 카니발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사실 회전목마와 카니발은 꽤 흥미롭습니다. 회전목마는 놀이공원에, 카니발은 축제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놀이공원과 축제에는 앞서 말했듯 정화의 속성이 담겨있죠. 즉 작중에서 영원의 기의 문제는 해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니체는 영원의 기를 무엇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했느냐면 아모르 파티, 운명의입니다. 자신에게 다가오는 운명의 고통을 놀이처럼 받아들이고 고통이 주는 시련을 초월해 위버멘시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니체의 사상이죠.
<laughs> 웃으시게! 모든 건 단지 유쾌한 꿈에 불과한 법이니.
마지막으로 최후의 결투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돈키호테는 자식들에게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상징계적 질서에 대한 거부이자 상상계로 회귀하는 것을 원하는 반응입니다. 쉽게 말해 사회화를 거부하고 돈키호테의 사랑을 더 받고 싶다는 거죠. 그런데 돈키호테와 산초의 최후의 결투는 조금 다릅니다. 돈키호테는 산초에게 결투를 제안합니다. 결투는 서로의 의지가 반대될 때 공정한 상태로 싸우는 방식입니다. 돈키호테의 자식들이 행했던 반항과는 다른 개념이죠. 결투 중에 둘의 위치는 종속적인 위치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가 됩니다. 즉 결투를 신청한 시점에서 돈키호테는 산초를 하나의 객체로 인식한 것이고 산초는 물보다 진한 피에서 벗어나 하나의 주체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내 이름은 키호테, 돈 키호테. 이 창으로 그 허황되고 유치한 꿈을 끝내겠다.
내 이름은 산초! 이 창으로 굶어 썩은 나태한 꿈을 끝내겠습니다!
이들은 결투를 시작합니다. 그 결투의 목적은 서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의 승부로서 니체식으로 이야기하자면 힘의 의지끼리 부딪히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 돈키호테는 자신의 욕망을 욕망하기로 표출하고 돈키호테를 추억할 하나의 오브제, 돈키호테의 사랑과 꿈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있는 그의 말투를 본받으며 나아가게 됩니다. 이로써 산초는 하나의 주체로서 꿈을 꿀 수 있게 되죠. 비극의 주인공은 히어로라고 부릅니다. 비극의 주인공은 평균 이상의 존재이며 자신의 결점을 깨닫고 전환되어 상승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동시에 심리학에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극복하고 나면 아버지를 하나의 동일시할 대상으로 인식하게 되며 그를 영웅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슈퍼맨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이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최종 보스전의 BGM은 히어로네요.
밤이 서둘러 다가온다 해도 이 어둠을 헤치고 나아가 세상에 둘도 없는 가족의 축복과 친절한 허락을 받으며 모든 위험한 것들을 물리치고 행복에 닿을 수 있을 것이니 의심할 여지 없이 오늘 나에게 일어날 모험 또한 기가 막히겠구나.
산초는 결과적으로 영웅적 상징을 담게 된 그 이름을 물려받았으니 참으로 이상적인 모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번에 다루지 못했던 몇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리다. 본인의 이름은 키호테. 거기에 고귀하다는 뜻의 성을 붙이어 돈 키호테! 그대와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갈 해결사라네.